여보세요?
예.
아, 네. 저희 정책자금 안내처 연락드린 스위트론이고요.
예, 예.
네, 최근에 신용대출 자체가 좀 까다롭다 보니 기존 신용대출하고 좀 무관하게 대출을 좀 받으실 수는 있거든요.
음, 예, 예.
네, 혹시 뭐 연체 아니시고 소득 확인만 가능하시면은 대출, 아, 저희 정책자금 안내처 연락드린 스위트론이요.
어디시라고 그랬죠, 지금? 그럼 정책?
아, 혹시 자금 필요, 네. 보험도 일반 본사, 그 대리점 소속이라서 저희가 상품 안내처 연락드린 겁니다.
예. 아, 예.
자금이 혹시라도 뭐 신용대출 자체가 많이 까다롭다 보니까 기존 신용대출하고 좀 무관하게 정책 자금을 좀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.
예, 예. 예, 예, 예.
근데 햇살론 상품은 혹시 한 번도 안 받아보셨어요?
예.
어, 햇살론 안 받으셨으면 그럼 신용대출 쪽으로만 다 자금을 받으셨어요?
아니요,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.
대출을 안 받으셨다고요?
예.
어, 신용대출을 안 받으셨을 리가 있을까요, 혹시?
안 받았으니까 안 받았다고 그러죠.
아, 그래. 혹시 뭐, 그럼 필요 자금이 있으신 거예요?
예, 그렇지 않아도 지금은 좀 알아볼까 지금은 했었는데,
그러면 금액이 얼마 정도 필요하세요?
2,000원 정도 지금 필요해가지고.
2천만 원 필요하시면 혹시 지금 직장인이세요, 사업자세요?
예, 직장인이요.
4대 보험 가입되어 있으시고요.
예,
그러면은 고객님 뭐 정말 뭐 죄송한 얘기인데 지금 일반 뭐 20대 30대는 아니신 것 같은데 그 대출을 신용대출을 알아보셨지 않으세요?
예.
자금이 필요하시면 보통 은행권부터 대출을 좀 알아보시는데.
아니, 알아보려고 그랬어요.
아, 알아보신다고?
예, 그리고 저 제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.
네네.
너 그 애미애비 씨발 연놈들이 너 저 보이스피싱질하는 거 아냐? 모르지? 너 이 씨발 새끼야, 네 애미애비한테 하라고 그래, 이 씨발 새끼야.
그러다가 혼날 건데.
너 그 애미애비가 불쌍하다.
너 혼나는데.
너 같은 새끼 낳았다고 이 씨발 미역국 쳐드시고 이 개새끼야.
어, 조금 더 해봐봐.
네 애미애비 보고 하라 그래라.
어, 그럼 좀 더 해봐봐.
어? 어느 금융사가 이 씨발 새끼야 전화로 저 대출 받으라고 그러냐 이 개 쌍놈의 새끼야. 너 그 애미애비가 알아 몰라 이 쌍놈의 새끼야.
어, 좀 더. 좀 더.
말해봐. 알아 몰라.
어, 더 해봐. 더, 더, 더.
모르지? 네 애미애비가 저 알아 몰라.
더.
말해보라고 빨리.
더 해봐. 더, 더.
어? 이 짱깨 새끼가 이거.
더.